여러분 안녕하세요. 농촌을 사랑하는 농장 애농팜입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요 바위솔 영애바위솔입니다. 딱 여덟 포트만 판매를 할 거고요. 또 합식으로 심어져 있는 대품 바위솔들도 어, 판매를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어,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어, 바위솔 이름은 보통 두 가지, 세 가지씩 겹쳐서 있잖아요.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어느 분들은 뭐 한글로 된 이름은 다 농가에서 지어낸 가짜 이름이라고 하는데요. 어, 농가에서 지어낸 건 맞지만 가짜 이름은 아닙니다. 왜냐면은요, 어, 제가 도시농업관리사로서 그 국가 자격증인데요. 제가 그 자격증을 따는 과정에서 공부한 거예요. 모든 바위솔과 식물에는요, 학명이 있고 유통명이 있습니다. 학명은 영어로 되어 있고요. 처음에 수입될 때 들어온 이름이고요. 어, 유통명은 한글 이름이에요. 그런데 그 유통명은 예를 들어서 연정이 유통명이거든요. 학명은 프린스톤입니다. 근데 연정을 가지고 외국에 나가서 연정이라고 하면은 남, 거기서 못 알아들어요. 근데 프린스톤이라고 하면 알아듣습니다. 그랬듯이 모든 바위솔에는 학명이 있고 유통명이 있는 거지, 그 한글로 된 거는 다 가짜고 지어낸 것이 아니라는 거, 그거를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요것은 영애바위솔인데요. 이것도 유통명입니다. 그 제가 학명은 잘 모르겠습니다. 이것은. 자, 그래서 영애바위솔은 딱 여덟 포트만 판매를 하겠는데요. 제가 이 여덟 포트 판매를 할 때요, 사실은 얘도 저기 이 년을 키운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분갈이를 하려고 챙겨놨던 건데요. 이거 분갈이를 하면은요, 또 내년 봄에 이만 원씩 나가는 거거든요. 자구도 더 많이 달 것이고. 그런데 제가 오늘 그냥, 어, 여러분들이 영애바위솔을 많이 찾으셔서 요거는 여덟 포트만 만 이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 앞에 한 포트씩만 드리겠어요. 어, 추가로 또 다른 거, 제가 바위솔은 이백여 가지 있으니까 음, 다른 것도 추가해서 같이 주문해 주시면 되고요. 이만 원 이상 택배를 받고요. 오만 원 이상은 택배비가 무료입니다. 그리고, 어, 주문하실 때요, 될 수 있으면 전화를 하지 마시고 문자로 주세요. 문자를 줘도 제가, 어, 너무 바빠서 답장을 바로 못할 수도 있으니까 그 점 양해해 드리고요. 그렇지만 답장은 꼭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또 이렇게 합식으로 심어져 있는 바위솔인데요. 어, 이게 이제 합식으로 지금 심어져 있는 것도요, 여러분들 델라스하고 갈리바다 똑같다고 하는데 전혀 다르고요. 자, 이거 보시면은요, 이게 제가 일부러 이렇게 합식으로 심은 게 아니에요. 아기 때 심은 건데요.
얘는 덕스턴이고 얘는 연정입니다. 덕스턴이 또 선셋이라고 파시는 분 계시는데요. 선셋은 따로 있습니다. 얘는 덕스턴이고요. 얘도 굉장히 화려하고 얼큰이를 크고 빨리 크는 속도가 좀 빨라요. 그래서 요건 연정인데 연정이 지금 덕스턴한테 치여가지고 못 크고 있습니다. 색 자구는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도 어미모예요. 작아도. 여기도 연정 이게 자구가 보이죠? 여기. 자, 요것도 연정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들을 분갈이 해주면 잘 클 것이고요. 또 여기도, 여기도 덕스턴 선셋, 아니 선셋이 아니고요. 선셋 따로 있다고 했죠? 덕스턴. 그리고 얘는 딸기 같습니다. 딸기고 얘는 어, 포천 좀인지 아니면 먹바위솔인지 그건 제가 잘 모르겠어요. 얘네들도 조금 커봐야지 확실하게 알지, 겨울잠 자고 깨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구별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이렇게 보면은 연정이 들어가져 있어요. 여기 여기 이렇게 지금 못 크고 있죠? 새터민이 낑겨가지고 이렇게 연정이 들어가져 있고요. 또 요것도 여기는 연정이 좀 몇 개 더 있네요. 많네요. 그리고 어, 여, 여 옆에 있는 아이는요, 요거는 저기예요. 그 주얼리 바위솔, 주얼리 바위솔이고요. 이 아이도 주얼리하고 이렇게 같이 심어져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합식으로 심어진 것은요, 어, 어렸을 때는 구별이 잘 안 가서 이렇게 심어져 있는 거랍니다. 그리고 이건 또 길라움스인데요. 얘는 합식은 아니죠. 근데 어, 이 길라움스도 가격이 좀 나가는 아이인데, 그 어디라고는 제가 딱 집어서 말을 안 하지만은 남쪽에서 판매하시는 분은 어, 사람들이 비싸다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는 또 어디는 또 싸다고 그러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손님들이 그 제가 생각은 그렇습니다. 싸면은 싼 이유가 있고 비싸면 비싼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일 년 키운 애가 이천 원이면, 아니 <coughs> 아유 기침 나오네. 그 뿌리가 금방 나, 내린 아이가 보통 싸잖아요. 이삼천 원씩. 뿌리 금방 내린 아이들. 그런데 어, 일 년 키운 아이를 똑같은 이천 원에 삼천 원에 팔 수는 없거든요. 또 이 년, 이 년 키운 아이가 더 비싸고 삼 년 키운 아이가 또 더 비싸고 가격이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것이 음, 옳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어디는 비싸대 어디는 싸대 이런 말씀을 저한테 와서도 많이 하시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저는요, 비싸면 비싼 이유가 있겠죠. 그분이 뭐 터무니없이 비싸게 받겠어요? 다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잖아요. 물건도. 여러분들 커피값도 삼천 원짜리부터 시작해서 오륙천 원, 아니 커피가 삼백 원짜리서부터 시작해서 오륙천 원 또는 만 원 이상 가는 커피들도 많잖아요. 같은 커피인데도. 그래서 그 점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 자, 이 아이도 합식인데요. 여러 가지가 한 다섯 가지 정도가 지금 심어져 있습니다.
뭐 크라운도 들어가져 있고요. 뭐 덕스턴, 주얼리, 요거는, 요거는 뭐, 요거는 저긴가? 요건 델라스 같고요. 음, 대여섯 가지가 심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어, 한 큰 항아리에다가 하나가 또 가득 찰 분량이에요. 지금 이거 보면은요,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스물, 한 서른, 서른 개는 머리가 한 삼십 개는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이 아이도 마찬가지고요. 여러 가지가 섞여 가지고 머릿수는 굉장히 많거든요. 이렇게 이게 삼 년 키워가지고 이렇게 나가는 거거든요. 자, 이것도, 이것도 뭐 여러 가지가 섞여져 가지고 요거는 델라스고요. 여기도 연정이 들어있네. 음. 자, 그리고 여기 또 삼색비하고 적바위솔이네요. 요거는 요것도 이렇게 꽉 찼습니다. 자구도 지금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요. 얘들 분갈이해서 자구들이 잘 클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것도요. 어, 요거는 좀 작은 포트에 있습니다. 다른 포트에 이렇게 비해서요. 좀 작은 포트에 있는데, 이 아이도 지금 여기 데니인데, 데니는 아주 맑은 청색을 띄어서 너무 이쁘죠? 새끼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음, 피핀도 들어가져 있고, 뭐 딸기도 들어가져 있고, 여러 가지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제가 포트도 작고 또 귀한 연정 같은 것이 없기 때문에 이 아이는 제가 딱 요거 하나만 오천 원 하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것도 포트는 이 아이와 같아요. 작은 건데 얘들보다는 작죠. 작은 건데 여긴 또 연정이, 어, 네 포 네 개, 다섯 개 정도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이 아이는 제가, 어, 만 원에 하겠습니다. 만 원. 자, 여기도 그렇고요. 자, 이렇게 해서, 어, 합식으로 판매하는 이번 영상 것은요, 그 구, 뭐 구별을 못 하고요. 제가 그냥 그 랜덤으로 보내겠습니다. 랜덤으로. 랜덤으로 보내겠습니다. 자, 여기도요. 어, 요건 체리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가 이렇게 여기도 합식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자, 여기는 또, 어, 요거는 연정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연정. 음, 연정이 들어가져 있고요. 음, 연정이 두, 아니, 연정이라네. 연, 저기, 영이, 영애, 영애, 영애가 두 개, 영이라네, 이제는. <laughs> 영애가 두 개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판매할 때는 이거는 합식은요, 어, 랜덤으로 보내겠습니다. 랜덤으로. 그래서 요거 하나 정도면은요, 요거 이만 원짜리 하나 정도면은 뭐 옹기업은 꽉 차니까 머릿수는 뭐 한 삼십 개, 이십오 개 쉬어보지 않았어요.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뭐 쉬어볼 수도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합식으로 또 심어놓는 것도 예쁘잖아요. 음, 예를 들면은 여기도 지금 이렇게 합식으로 심어져 있습니다. 주얼리, 뭐 블랙탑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도 합식으로 이렇게 심어져 있거든요.
음, 이렇게 합식으로 이렇게 심어도 이쁘니까 어, 랜덤으로 해서 보내드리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주문은 문자로 주세요. 문자로 주면 제가 한 시간 이내로 답장을 합니다. 제가 택배도 밀려있고 너무 바쁘다 보니까 어, 전화 받고서는 막 이렇게 하기는 너무 바빠요. 그러니까 어, 문자로 될 수 있으면 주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합식은 랜덤으로 드립니다. 그리고 연, 영애는 어, 일 인당 한 포트씩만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덟 포트밖에 없기 때문에요. 그 한 사람이 뭐 두세 개씩 가져가면 또 다른 사람 못 가져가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음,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농촌을 사랑하는 농장 애농팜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